와, 우리 친구들 오늘은 무슨 주일이라고 찬영쌤이 그랬죠?
어버이 주일.
오, 그 어려운 말을 우리 친구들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오늘 어버이 주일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 들려주시는지 궁금하죠? 네, 말씀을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네.
내 부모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길리라.
말씀 준비. 출애굽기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큰 수죠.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아멘. 우와, 정말 잘했어요.
아멘.
말씀의 제목은 뭘까요? 자, 따라해볼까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제 크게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번에 더 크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목소리까지 크게 할 줄 몰랐는데 최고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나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 이 세상에 생겼을 때는 어떤 모습으로 생겼죠? 우리 친구들 생각나요? 엄마 뱃속에 어떤 모습으로 생겼는지 생각나나요? 아, 대단한데? 생각나? <laughs> 처음에 아기가 처음에 어떻게 됐죠? 엄마 뱃속에 아주 작은 콩알 만한 게 뱃속에 생겼다가 점점 커지고 엄마 바, 뱃속으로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어떻게 됐죠? 우리 친구들 몇 살 됐죠? 다섯 살, 또 네 살 됐죠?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이렇게 자라도록 하셨어요. 왜 자라도록 하셨을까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들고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게 있거든요. 엄청 중요한 거. 그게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아가로만 있으면 많아질 수 있나요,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기가 어떻게 생겼다고 했어요? 엄마랑 아빠가 어떻게? 딴딴따단 결혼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겼죠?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거니까 우리가 자연적으로 자라면서 엄마 아빠도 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우리 여자친구들은 아기도 생기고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 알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자라는데 혼자 자라지 않아요. 누가 우리 친구들을 낳아주고 키워주고 돌봐주죠?
맞아요. 엄마 아빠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맨 처음에 아가로 태어났을 때, 아가로 응애응애 태어났을 때 엄마 아빠가 열심히 돌봐줘요. 그런 엄마 아빠에게 낳아주셔서 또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날로 오늘 정한 날이에요. 그래서 어린이집 유치원 다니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이 친구들 카네이션 만들어서 엄마 아빠 드렸나요? 그래요. 벌써 했을 거예요. 금요일에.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오늘 그 날로 정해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 드리면서 뭐라고 말했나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맞아, 감사해요. 뭐가 감사하다고 했어요? 왜, 왜 감사하다고 했어요? 낳아주셔서, 키워주셔서, 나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말도 하고 카네이션 꽃도 줬죠. 이 카네이션 꽃은 감사를 표현하는 꽃이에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할 때 이 카네이션 꽃을 주거든요. 그런데 왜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감사해야 할까? 왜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사랑한다고 해야 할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어, 두 개의 엄청 큰 돌이 여기 있어요. 하나, 둘. 이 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너희들 이거 꼭 지켜야 돼 하고 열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그것을 여기다가 적어주셨어요. 열 가지. 몇 개? 한번 세어볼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 주셨대. 너희 열 가지 이 약속을 꼭 지켜야 돼 하고 주신 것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 바로 엄마 아빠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계명이에요. 따라해볼까요? 엄마 아빠를 공경해요. 공경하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 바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사람이 자전거도 선물해주고 또 예쁜 티니핑 인형도 선물해줬어요. 그런데 이게 선물 받자마자 떨어져 버렸어. 그럼 어때요? 어떡해 엄마! 떨어졌잖아요! 이! 이런 친구도 있죠. 왜요? 소중하니까. 우리 친구들을 키워주는 엄마 아빠도 너무 소중해요. 엄마 아빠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잘 자랄 수 없어요. 맞아요. 엄마 아빠가 너무 소중해. 소중하게 대하는 걸 공경이라고 해요. 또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면 어 여기 위험하니까 가지 마. 조심해야 돼. 싫어. 갈 거야. 하하하.
이렇게 가면 위험하니까 넘어져서 다치기도 하니까 엄마가 말씀하시면 네 엄마 하지 않을게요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엄마랑 아빠가 우리 친구들 잘 되라고 잘 크라고 하시는 말씀에 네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따라해볼까요? 공경! 공경! 왜 우리가 엄마 아빠를 공경해야 되는지 말했지만 한 번 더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아기로 태어나서 아무것도 못해요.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응애 응애 우는 것밖에 못해요. 그쵸? 그냥 울기만 해요. 밥 달라고 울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럴 때 엄마 아빠는 엄청 고생해서 우리 친구들 키워주셔요. 잠도 못 자고요. 맨날 우유 줘야 되고 또 밥 만들어서 줘야 되고 우리 친구들 재워줘야 되고 울면은 놀아줘야 되고 엄마 아빠는요 자신을 포기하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 아기를 왜 열심히 살아요. 아빠도 아기를 먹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러 가요. 엄마도 일을 포기하고 우리 친구들을 돌보기 위해서 열심히 잠도, 잠도 자지 않고 열심히 돌봐줘요. 이런 엄마 아빠의 희생에 감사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키워주셔서 자신을 버리면서 희생하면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엄마 아빠를 왜 공경해야 하냐면 우리를 우리 오늘 어디로 데리고 왔어요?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 없으면 교회 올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운전해서 올 수 있어요? 저기 멀리 걸어서 올 수 있어요? 누가 데리고 와줘야 돼요? 맞아요. 엄마 아빠가 교회로 데리고 온 건 꼭 하나님의 자녀 되라고, 천국 가라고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 나라 가게 하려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려고 엄마 아빠가 열심히 데리고 나오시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시는 통로가 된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엄마 아빠를 보면서 누구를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어요. 엄마 아빠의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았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 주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엄마 아빠를 통해서. 엄마 아빠 소중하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꼭 지켜야 돼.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 하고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또 어떻게? 감사해요 하고 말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돼야 돼요. 그런데 사랑해요, 감사해요 했는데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싫어! 미워! 저리 가! 엄마 아빠 때리고 그러면 될까요?
한대요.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걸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칭찬 스티커 선생님이 붙여줘가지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스티커 붙여줘서 잘했다고 선물 받을 때 기분이 어떨까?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서 선물 받을 때 기분이 어때요? 근데 선물 주는 사람은 더 좋아. 너무 잘해서 선물을 막 주고 싶어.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고 잘하고 공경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대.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팍 주신대. 그게 어떤 선물인지 알아요? 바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선물을 주신대요. 그런데 이 행복이 조금 잠깐 잠깐 행복한 선물이 아니라 길게 행복하게 해주신대. 오랫동안 행복하게 해주신대. 우와, 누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마 아빠 사랑할 때, 공경할 때 주는 선물이에요. 어떤 선물? 어떻게? 길게 행복하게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 두 팔 한번 벌려볼까요? 길게 벌려볼까요? 우리를 이것보다 더 길게 행복하게 해주신대요. 하나님이. 어떻게 할 때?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공경할 때, 네, 순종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긴 행복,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는 선물을 주신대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엄마, 아빠. 밥 먹으면 키가 쑥쑥 크고 튼튼해지니까 엄마, 아빠 밥 먹으라고 하죠? 밥 먹어라. 싫어! 이거 싫다고! 안 먹어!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먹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하룻밤 엄마 아빠 말을 들으면 하룻밤 자고 나면 진짜 키가 이렇게 커져 있어. 얼굴도 반짝반짝해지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